이곳은 이번에 남학생관으로 바뀐 구 서유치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남학생관을 해서 유튜브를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눈이 하늘에서 내리고 있습니다. 많지는 않고 한두 방울 정도 내리고 있습니다. 서유치관은 구 남학생관과 달리 여러 개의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초심관, 입학팀 원장님실이 있는 곳이죠. 그리고 학생들이 있는 청어람관, 그리고 식당이 있는 비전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직원 숙소, 학생 숙소 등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곳 남학생관은 올해부터 성적이 크게 완화되어서 누구나 지원 가능할 수 있고 입학할 수 있습니다. 원장님 목표는 올해 만땅입니다. 즉 가득 채워서 학원을 운영을 하는 게 원장님 목표이고, 올해 연말에 따뜻하게 보내는 게 원장님 목표입니다. 지금 350명 정도가 모집이 돼 있고, 물론 우선반 포함이고, 이번 주 토요일에 50명 정도가 유시험을 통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400명 정도가 되는 거죠. 캐파는 500명인데 520명인데 400명 정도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남은 기간에 더해서 꾸역꾸역 채워 놓으면은 500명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학원은 학생들이 북적북적해야 생동감이 있고 강사들도 업무할 맛 나고 직원들도 퇴원에 신경 안 쓰고 과감하게 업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학생이 없으면은 원장은 원장 나름대로 위에서 신경 쓰일 것이고 직원 또한 애들 때문에 신경 쓰일 것이고, 단적인 예로 퇴원에 민감하기 하기 때문에 애들한테 끌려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규정을 무시하고 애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는 거죠. 그러면 학원 규칙은 개판이고 결국에는 학원은 유지가 힘들게 됩니다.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무조건 학생들이 많아야 되고 퇴원해도 학생에 대한 민감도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위반자는 강력하게 퇴원을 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원은 학생이 무조건 많아야 합니다.